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식사하시고 지금 평안한 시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 시간을 기억하고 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성도님들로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TV를 볼 수도 있고 다른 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보다 더 가치 있고 보람 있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거죠. 참 감사하고 또 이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찬송 한 곡 부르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라 주의 크신 사랑 예수 우리 대신 죽으사 저 천국서 우리 쉴 곳 예비하고 계시네. 우리 다 천국에서 그리던 주를 만나 배울 때 기쁜 마음 넘쳐서 승리의 노래 부르리. 이 세상에 나그네 길 갈 때 구름 잠시 하늘 덮어도 머지않아 어둠 가고 슬픔 다시 없겠네. 우리 다 천국에서 그리던 주를 만나 배울 때 기쁜 마음 넘쳐서 승리의 노래 부르리. 우리 앞에 상급 바라보고 주가 맡긴 일을 행하세. 영광의 주 만나볼 때 모든 수고 끝나리. 우리 다 천국에서 그리던 주를 만나 배울 때 기쁜 마음 넘쳐서 승리의 노래 부르리. 우리 다 천국에서 그리던 주를 만나 배울 때 기쁜 마음 넘쳐서 승리의 노래 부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이 시간 편안한 마음으로 온라인 가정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귀한 것 얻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 선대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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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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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기쁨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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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을 내게 주노라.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욥기 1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15장 1절부터 16절. 오늘 본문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 여러분들 잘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아멘. 욥기 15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읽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어리석은 자의 훈계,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문은 엘리바스가 두 번째로 발언하는 내용이지요. 엘리바스의 첫 번째 발언은 욥기 4장과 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첫 번째 발언의 요지는 뭐였는가 하면 욥이 고통당하는 것은 욥이 죄를 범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 그의 첫 번째 발언의 요지였습니다. 엘리바스의 말을 듣고 욥이 대답을 하고 그 다음으로 또 누가 얘기를 합니까? 빌닷이 말을 하지요. 빌닷은 왜 욥이 고통당한다고 생각했는가 하면 욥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욥이 고통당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빌닷이 말을 하고 난 뒤에 욥이 대답을 하고, 그 다음으로 또 누가 말을 하는가 하면 세 번째 친구 소발이 말을 하지요. 소발도 역시 앞에 두 친구들처럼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고통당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소발이 한 말을 듣고 욥이 대답을 하고 세 친구들과의 논쟁 첫 번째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논쟁의 두 번째 라운드는 이제 15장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두 번째 라운드의 첫 번째 발언자가 또 누군가 하면 엘리바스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논쟁할 때도 엘리바스가 제일 먼저 말을 했고, 두 번째 논쟁에서도 엘리바스가 제일 먼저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서는 똑같아요. 엘리바스가 말을 하고 욥이 대답하고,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친구 빌닷이 말을 하고 또 욥이 대답하고, 그 다음은 세 번째 친구 소발이 말을 하고 또 욥이 대답을 하는 이런 형식으로 두 번째 라운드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발언에서 엘리바스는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 욥이 참 어리석다, 욥이 지혜가 너무나 없다, 그런 말을 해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쭉 읽어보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지혜 없는 사람은 욥이 아니라 엘리바스 자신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어리석은 자의 훈계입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자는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엘리바스를 말하는 거죠. 자, 이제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보겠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이 말은 엘리바스가 욥을 조롱하듯이 하는 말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말을 헛된 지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운다, 이런 말도 했는데 이 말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욥의 말은 뜨거운 사막바람 같다, 그 말입니다. 공동번역으로 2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허풍이나 떨고 그 속에 열풍이나 차 있어서야 될 말인가. 그러니까 욥의 속에 열풍이 차 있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새번역 성경은 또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지혜롭다는 사람이 어찌하여 열을 올리며 궤변을 말하느냐. 그러니까 이 엘리바스는 욥이 한 말을 헛된 지식이라 그랬고 궤변이라고 말을 하고 있죠. 욥의 말을 조롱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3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이번에는 욥의 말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 무익한 말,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쓸모없는 이야기로 논쟁이나 일삼고 아무 유익도 없는 말로 다투기만 할 셈이냐. 엘리바스의 귀에는 욥의 말이 쓸데없는 이야기나 무익한 말로 들렸는지 모르지만 욥은 말을 안 할 수 없고 또 해야 할 말이기 때문에 한 것이죠. 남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기 입장에서만 말을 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죠. 근데 엘리바스가 지금 딱 그런 사람이에요. 욥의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생각대로 자기 하고 싶은 말 그냥 내뱉고 있습니다. 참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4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새 번역으로 또 한번 읽겠습니다. 정말 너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내던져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뉘우치며 기도하는 일조차도 팽개쳐 버리는구나. 이 말은 사실이 아니죠. 욥이 언제 하나님 경외하기를 그만두었습니까? 욥이 언제 기도하기를 포기했습니까? 욥은 그런 적 없어요. 욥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었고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엘리바스는 욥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사람인 것처럼, 기도도 하지 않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마음대로 정죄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은 결코 지혜가 아니다 하는 거죠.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네 죄가 네 입을 부추겨서 그 혀로 간사한 말만 골라서 하게 한다. 여러분, 욥이 언제 간사한 말을 했습니까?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왜 엘리바스는 이런 말을 하느냐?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을 욥이 잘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보면 엘리바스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 사람이고 자기가 하는 말은 맞고 욥이 하는 말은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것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남의 말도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근데 이 엘리바스에게는 그런 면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입이라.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하느니라. 욥이 지금 스스로 불리하게 증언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런 적 없어요. 욥이 한 말의 핵심은 뭐였죠? 내가 왜 이렇게 큰 고통을 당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그게 욥이 시종일관 하는 말입니다.
그냥 사실을 사실대로 말한 거죠. 그런데도 이 엘리바스는 욥이 자기 입으로 무슨 큰 죄라도 지은 것처럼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6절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를 정죄하는 것은 내 입이지 내가 아니다. 바로 내 입술이 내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욥이 스스로 자기에게 불리하게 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 없습니다. 욥이 한 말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에게 큰 고통을 허락하셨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그것이 욥의 한 말의 핵심이죠. 그런데도 엘리바스는 욥이 자기 입으로 무슨 큰 죄라도 범한 것처럼 이런 말을 하고 있죠. 7절 8절 계속 보겠습니다. 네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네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여러분, 욥이 언제 자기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인 것처럼 말한 적이 있었나요? 그런 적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들은 것처럼 말한 적도 없습니다. 이 엘리바스는 욥이 대단히 교만한 사람인 것처럼 말을 하고 있지만 극심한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이 교만할 게 뭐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엘리바스는 욥이 대단히 교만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죠. 이런 것을 보면 엘리바스는 욥에 대해서 자격지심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9절 계속 보겠습니다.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을 읽어봐도 엘리바스는 욥에게 자격지심 같은 것을 느끼고 있는 것이 조금 느껴지지요. 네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욥과 자기를 계속 비교하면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계속 욥을 공격하고 있어요. 어떤 자격지심, 그런 것이 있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이번에는 뭘 가지고 욥을 누르려고 합니까? 나이 많은 것 가지고. 나이 많은 것 가지고 지금 욥을 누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다 지혜로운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 엘리바스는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욥기 32장 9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맞는 말이죠? 이 말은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한 말인데 이 말이 맞는 말이죠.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런데 이 엘리바스는 자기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자기가 욥보다 더 지혜롭고 자기의 말은 옳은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엘리바스의 첫 번째 발언을 읽어보면 나름대로 품위가 좀 있어 보였는데 두 번째 발언을 할 때는 이분이 이상한 노인네가 되고 말았어요. 꼰대처럼 말을 하고 있습니다. 11절 계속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네게 작은 것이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위로는 자기의 입을 통해서 나간 위로의 말씀, 그것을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욥기 5장 18절부터 26절까지 보면 엘리바스가 욥에게 위로가 되는 말도 하기는 합니다. 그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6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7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 올림 같으니라. 방금 읽은 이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네가 지금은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회개하고 바르게 살면 하나님께서 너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좋은 말이긴 한데 욥에게 해당되는 말은 아니죠. 그런데도 엘리바스는 자기가 한 말을 어떻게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의 위로라고 오늘 이 본문에서 표현을 하고 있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여러분 교만 아닙니까? 자기가 욥을 나름대로 위로를 해주고 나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하나님의 위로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교만한 말이죠. 그 다음에 12절 13절 계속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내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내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이번에는 엘리바스가 아예 욥을 대놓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눈을 번뜩거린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눈을 부라린다, 눈을 치켜뜬다 그 말이죠. 욥이 너무 고통스럽고 그리고 고통당하는 이유를 모르니까 답답해서 말을 조금 세게 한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엘리바스에게 이런 말 들을 만큼 잘못을 저지른 건 아니죠. 잘못을 저질렀어도 하나님께 잘못을 저질렀지 엘리바스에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대놓고 욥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14절 보겠습니다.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계속해서 이 엘리바스는 욥에게 지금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맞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욥에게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죠. 욥이 몰랐던 것은 뭡니까? 자기가 왜 그렇게 큰 고통을 당하는지, 어떤 죄를 지었는지 그걸 몰랐던 것이지, 모든 사람에게 흠이 있다, 죄가 있다, 그걸 몰랐던 것이 아니죠. 그런데 이 엘리바스는 너무너무 당연한 이런 말을 하면서 욥에게 어떤 자백을 지금 받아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형사가 혐의자를 취조할 때 억지로 막 죄를 만들어서 뒤집어 씌우는 거, 가끔 그런 일이 있잖아요. 엘리바스가 지금 욥에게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15절 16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마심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거룩한 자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 거룩한 자들은 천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신다. 이 말하고 비슷한 말을 엘리바스는 앞에서도 했어요. 첫 번째 발언을 할 때도 했습니다. 욥기 4장 18절 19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도 온전할 수 없다. 다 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제 그 말을 하고 있는데 맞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 누가 감히 깨끗하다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 엘리바스가 이런 말을 하는 의도는 뭡니까? 욥에게 지금 어떤 죄를 지은 것을 자백받으려고 계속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근데 욥이 이렇게 큰 고통당할 만한 죄를 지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마치 욥이 큰 죄라도 지은 것처럼 그 죄를 고백하게 만들려고 이 엘리바스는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을 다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쭉 읽어보니까 엘리바스에 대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처럼 보입니까? 제가 볼 때는 전혀 지혜롭지 않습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정말 지혜가 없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공격을 했는데 진짜 지혜 없는 사람은 욥이 아니라 엘리바스 자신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을 제가 어리석은 자의 책망 그렇게 정한 것이죠. 혹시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면이 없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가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는 면이 있죠. 저에게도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 때는 우리가 지혜로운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리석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잠언 26장 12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 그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엘리바스처럼 지혜롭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리석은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정말 지혜로운 사람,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알고 감정도 다스릴 줄 알고 말도 절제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교훈 우리 마음에 잘 새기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도 저희들을 말씀 앞으로 불러주시고 엘리바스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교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엘리바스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면이 없는지 한 번씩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들 말에 귀 기울일 줄도 알고 감정도 통제할 줄 알고 말도 가려서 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또 주무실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또 함께해 주신 우리 성도님들 참 감사하고, 그리고 오늘 이 들은 말씀 잘 이해했는지 다시 한번 쭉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요. 근데 왜 이 엘리바스가 어리석은 사람인지, 이 사람이 왜 지혜가 없는 사람인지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또 여러분들 가족들과 함께 대화 나누면서 그걸 한번 쭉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엘리바스가 왜 지혜가 없는 사람인지 한번 대화 나눠 보시고 편안하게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는 주일날, 벌써 네 번째 주일이죠. 이번 주일날도 또 다 나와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